예. 아니, 배낭, 세계 배낭여행을 다녀오신 분이 여기 계십니다.
아, 산, 예.
다녀보니까 좀 어땠어요?
아유, 볼 게 많죠.
볼 게 많죠?
예, 예, 예,
아, 아까 뭐 게스트하우스 얘기했는데, 야, 지금 좀 연세가 조금 된 것 같아요.
예. 예, 조금 됐습니다.
저보다는. 어, 근데 그, 그, 뭐야, 배낭여행을 했다는 게 저 깜짝 놀랐습니다.
<laughs> 예, 한 십 년 됐습니다.
십 년 동안 배낭여행을 했다.
예.
정말 존경합니다. 와, 정말 대단합니다. 그러면 배낭여행 가는 게 좋, 좋습니까?
아, 그럼요. 그, 예, 그, 우리가 한 두 달 정도 나가면은 배낭여행 시작은 사 개월 전부터 시작됩니다.
사전에 공부를 좀 해야 되겠네요. 예.
그, 예, 뭐, 항공, 항공권은 대체적으로 이, 삼 개월 전에 끊어야 가격이 싸게 나오니까 그때부터 끊기 시작해가지고 가는 거 전부 세밀하게 우리 공부를 해야죠.
사 개월 전부터 조사를 한다는 말입니까? 아, 그렇지. 아. 아까 뭐 한 달 반 갔다 왔는데 비용이 한 사백만 원 정도 들었다고 했어요?
예, 그 가는 지역마다는 약간 차이가 있겠지만은, 뭐 대략 정도로 한 두 달, 예, 두 달 한 사백,
예, 대략 정도. 한 사백만 원이고 두 달? 야, 그저, 그거 공짜인데. 아니, 쉬면 되니까.
예, 차, 좀, 예, 그런 것도 이제 좀 필요하죠.
예, 어우, 저 대단하십니다.
아직
십 년 동안 배낭여행을, 세계 배낭여행을 다니신 분을 보고 있습니다.
멤버가 멤버가 몇 명?
멤버가 몇 명이요?
멤버는 사 명 정도가 제일 좋습니다.
사 명 정도?
예.
아, 일 년에 그러면 몇 번 나갑니까?
일 년에 한 번 아니면 두 번.
아, 한 번, 두 번. 아, 참. 세상 멋지게 사신 분을 또 오늘 여러분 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 지금 세상을 아주 정말 멋지게 사신 분을 지금 오늘 봤습니다. 야, 사백만 원, 두 달 갔는데 사백만 원밖에 안 들었대요. 예. 그러니까 다 갑시다. 뭐.
술 한 달 가면.
이야, 정말.
예, 저, 총금액.
그렇죠.
아, 그냥, 그냥 사백이요.
그냥 사백만 원 들었다고 하잖아요. 두 달 동안 배낭여행을 다녔는데 사백만 원이 들었다고 합니다. 저,
근데 정말, 정말 실비로서 저렴하게 간다고요.
그렇죠.
예.
아,
근데 네 명이 가면은, 그게,
음.
밥값에서 사백.
근데 바꾸면 정말 뭐, 이, 그, 마트 가가지고 사고, 저녁에 들어갈 때 마트 가서 사고, 게스트하우스 가면은 전자레인지하고 다 있거든요.
예. 번호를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니고, 안 가져가고, 거기 있는 걸 빌려 쓴단 말입니까?
아, 번호는 안 가져가죠. 예. 아니, 그, 저, 그, 전자레인지가 있다고 게스트하우스에 들어가면은, 예, 다 하고, 다 쓰, 여행자들이 다 쓰게 돼 있어요.
아, 쓸 수 있도록 돼 있어요?
공동으로, 어, 공동으로 다.
아, 무료로? 게스트하우스 가면 한 비용이 얼마 정도 가요? 유럽 같은 경우는, 유럽.
유로, 일 유로가 지금 천삼백 원?
예.
그러니까.
하루 자는데, 보통.
어, 그, 한, 그렇게 우리가 게스트하우스 들어가면 게스트 룸 하나에 두 사람씩 자거든요.
예. 아, 너, 너희 잡으면 되잖아.
트윈으로. 아, 너희 자는 데도, 너희 자는 데도 있어요.
응. 몰래 들어가서. 어, 너, 아니, 너희 들어가서 잡으면 되지, 뭐.
예, 예.
돈 아끼고, 그래요.
<laughs>
<laughs>
근데 뭐 한, 우리, 여기 우리 돈으로 한, 두 사람 자는데 한 삼만 원 내지 사만 원?
아, 그 전에, 그죠?
예, 예.
아, 여러분 잘 들었죠? 유럽 여행 갔는데, 게스트하우스 하루 자는데 삼, 사만 원 들었답니다.
그런데 저녁에 들어갈 때 마트 들어가서 이제 처음 그게 정자재니까 우리 여기서는 이제 음식을 사가지고 가잖아요.
아, 네네네.
그럼 거기 가서 조리해 먹고 다음날 아침에 나올 때 계란하고 이런 거 삶아가지고 빵하고 전날 준비해놨던 간식 해갖고 예, 스몰 배낭에 넣어가지고 또 일정 잡아가지고 또 시내 구경 쫙 하고 예,
네. 어, 먹을 거를, 그 점심 먹는 거를, 음, 오, 시내 구경하고, 잠은 계속 게스트하우스나 이런 데서 잤어요?
예, 이제 옮겨가면서 이제
아, 배낭여행 소식을 들었습니다. 요 공항에서 몇 번 잤습니까?
예, 공항에서 잤죠.
아, 그렇죠. 우리,
영국에는 공항에서 자는데 이, 어, 경찰이 와가지고 신분증 보자.
네. 뭐라 안 해요? 어. <laughs> 아, 힘을 주세요. <laughs> 자, 배낭여행 소식이었습니다, 여러분.